전국의 영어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천재교육 기획교육팀입니다. 오늘은 수능 영어 듣기 만점을 향하여 영어 듣기 실력 향상을 위한 필수 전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 교육은 7개의 콘텐츠로 구성하였으며 2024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바탕으로 수능 영어 체제에 대한 개요와 궁극적으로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학습 방법에 대해 간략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중학 듣기 평가를 위해 필요한 부분과 이어서 바로 Listening의 특장과 교재 체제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인 수학능력시험의 개요입니다. 수능의 성격과 목적은 첫째, 대학 교육에 필요한 수학 능력 측정으로 선발의 공정성과 객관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둘째, 고등학교 교육과정의 내용과 수준에 맞는 출제로 고등학교 학교 교육의 정상화에 기여하며, 셋째, 개별 교과의 특성을 바탕으로 신뢰도와 타당도를 갖춘 시험으로 공정성과 객관성 높은 대입 전형 자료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전년도는 11월 16일 목요일에 시행되었고 문제 정답 및 이의 신청받아 정답을 확정하며 성적 발표는 12월 8일에 진행되었습니다. 3월 말경에 기본계획이 발표되므로 올해는 아직 발표 전이기에 전년도 기준으로 안내드렸습니다. 국어와 수학평가 후 진행되는 영어능력평가는 총 45문항이며 이중 듣기평가는 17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험 시간은 점심 이후 70분간 실시하고 듣기평가는 25분 정도 진행이 됩니다. 또한 듣기평가는 전체 문항의 37.7%이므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수능 영어에서 듣기평가의 난이도가 높은 편은 아니지만 키워드를 놓치면 오답으로 이어질 수 있기에 집중이 필요한 파트입니다. 또한 3점 배점의 고난이도 문항도 3개가 출제되므로 평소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고난이도 문제를 꼼꼼하게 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럼 평소 영어 듣기 실력을 잘 쌓아 좋은 점수를 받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세 가지로 팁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째, Listening 속도 조절하기입니다. 평소에 연습할 때 듣기 지문의 속도를 정상 속도에 비해 1.5배 내지는 2배까지 빠르게 듣는 훈련을 한다면 실전에서는 훨씬 또박또박 명확하게 다 들을 수 있습니다. 둘째, 언어 학습에 포인트를 두어야 합니다. 영어 듣기는 결국 의사소통을 잘하기 위한 수단이며 언어를 습득하는 한 갈래이므로 단기간 학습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평소 틈틈이 시간을 정해서 꾸준히 듣고 dictation을 한다면 단기간 시험을 위한 실력뿐 아니라 궁극적인 영어 듣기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문제풀이 전략입니다. 먼저 기출 빈도 유형에 따른 학습으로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유형을 평소에 꾸준히 학습한다면 실전에서 영어 듣기 지문을 듣는 동안 긴장하지 않고 정확한 문제풀이에 자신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스킬을 체득하는 것도 중요하므로 문제를 들려주는 동안 문제와 보기 또는 그림, 그래프 등을 빠르게 스캔합니다. 또한 문제에서 언급된 키워드를 간단하게 메모하는 습관을 들여 주요 내용만큼은 반드시 기록하여 문제풀이에 적용한다면 영어 듣기 문제풀이에 대한 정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2024 수능 영어 듣기 평가 문항의 유형과 난이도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기출문제와 비교해서 어휘와 표현, 즉 대화를 나누는 내용만 달라지며 출제되는 유형 중 새로운 것은 없었습니다. 대화의 목적, 요지, 화자의 의견, 그림이나 그래프를 보고 일치하지 않는 것 고르기와 마지막 말에 대한 화자의 응답을 물어보는 전형적인 유형으로 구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평소 꾸준한 연습을 통해 영어 듣기 파트는 만점인 37점 획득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한 영어는 절대평가이므로 1등급을 위해서는 영어 듣기 만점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다시 한번 기출 유형을 꾸준히 연습하여 정확도를 높이는 학습이 중요하다는 부분을 강조하면서 중학 영어 듣기 체제도 일맥상통하기에 이어서 개요와 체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반적인 시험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국 16개 시도 교육청에서 주관하는 영어 듣기 능력 평가는 4월과 9월에 각각 1회씩 실시합니다. 전국 모든 중학생이 응시 대상이며 문제 체제는 총 20문항, 서술형은 없이 오지선다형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험 시간은 20분 내외이며 모든 문제는 1회만 들려줍니다. 다음은 2024년 올해의 시험 일정입니다. 참고로 보실 수 있도록 중학교와 고등학교 일정을 모두 담았어요. Listening 또한 영어 학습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파트이므로 매일 연습해야 하지만 평가 자체를 위한 공부는 시험 한 달 전부터 교재를 채택하여 집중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에 시험 일정을 먼저 체크하고 지금부터 바로 listening과 함께 준비하셔서 만점을 향해 완벽 대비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올해 제1회 평가는 4월 2일 중학교 1학년을 시작으로 3일, 4일까지 시행되며 시험은 11시에 시작됩니다. 고등학교의 시험은 그 다음 주 화, 목, 금요일에 진행하며 시간도 동일하게 11시에 시작됩니다. 참고로 올해 4월 10일 수요일은 제22대 총선이므로 시험 일정이 화요일 다음 목요일로 진행되는 부분 참고로 안내드립니다. 제2회 평가는 9월에 시행되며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은 캡처하여 아이들과도 공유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시험 일정은 변경 가능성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며 다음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영어 듣기 능력 평가 왜 중요할까요? 조금 더 객관적인 정보를 드리고자 전국 중학교 평가계획 조사를 토대로 듣기평가 내신 반영 비율을 수치화하였는데요. 1학년은 21%로 기타 수행평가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2, 3학년은 1학년에 비해 비율은 작지만 듣기평가 하나만으로 평균 12.8%를 내신에 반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학년별로 내신 반영 비율은 다소 다르지만 반영 비율이 점차 상승하고 있기에 듣기평가도 꼼꼼하게 대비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듣기평가에서 자주 출제되는 시험 유형과 수능 듣기평가와의 연계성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도교육청 문제 유형과 수능 듣기 문제 유형의 약 90%가 중복되며 정해진 유형이 있기에 유형에 따른 연습만 제대로 한다면 궁극적으로 수능 듣기도 어렵지 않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 주로 출제되는 유형으로는 그림 묘사, 날씨, 장소, 의견이나 목적 그리고 두 사람과의 관계, 다음에 할 일이나 언급하지 않은 것 찾기, 다음에 이어질 말로 적절한 응답 고르기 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전반적인 시험 개요 및 유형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천재교육 바로 Listening 교재 특장 및 구성과 체제에 대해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로 Listening만의 특장 5가지를 순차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특장은 최근 5년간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분석하고 충실하게 반영한 참고서입니다. 듣기 문제의 전체적인 틀은 크게 변하지 않지만 4월과 9월 시험 유형이나 난이도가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기에 문제 유형, 지문 길이의 차이 등을 고려하여 최신 문제 구성과 시험 형식을 빠르고 디테일하게 반영하였습니다. 두 번째 특장은 어휘학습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시스템에 집중하여 설계하였습니다. 원어민의 음성으로 어휘를 익혀 실전 적응력을 높이고 학습한 단어와 숙어를 직접 손으로 써본 후 문제풀이까지 연결시켜 보다 더 확실한 어휘학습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특장은 내 휴대폰으로 QR코드를 찍어 실전 모의고사부터 어휘학습과 dictation까지 MP3 파일로 바로 이동하여 듣기가 가능합니다. 듣기 지문 받아쓰기 연습할 때 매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특장은 단순한 dictation 학습에 다양하고 효율적인 장치를 제공합니다. Dictation 페이지를 오답 노트식으로 구성하여 유형별 미니 문제, 영어 대본과 해석, 구문풀이 등 듣기 평가 후 리뷰 학습에서 필요한 모든 내용을 담았습니다. 정답책을 따로 보며 체크할 필요 없이 dictation 페이지 내에서 해결이 가능하도록 번거로움은 최대로 줄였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특장은 모의고사에 최적화된 다양한 발음 노출을 위해 미국식 발음을 베이스로 하고 영국식, 호주식 발음도 함께 구성하였습니다. 호주식 발음이 적용된 문제의 비중은 작지만 만점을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놓치지 않고 학습하도록 꼭 지도해주세요. 그리고 시험 직전 QR 앱을 통해 최신 기출강의 동영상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체제 구성상의 차별화 포인트로서 정답과 틀린 문제 체크판을 부록으로 제공드립니다. 빠른 정답 체크와 내가 자주 틀리는 유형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Dictation 파트는 접지 형태로 드리기에 접힌 페이지를 펼치면 화면과 같이 문항별 스크립트 확인이 가능합니다. 내가 채워 넣은 내용과 정답을 쉽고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교재 구성입니다. 바로 Listening은 학년별 한 권으로 24회 분량의 모의고사를 제공하며 교사용 교재인 티북에는 취약 부분 집중 공략을 위한 유형 훈련 20회를 별도로 제공합니다. 천재교육 아카 사이트에 로그인하시면 별도의 온라인 자료도 출력이 가능하고 어휘, 대표 문장 워크시트 및 기출문제 모음 자료와 기출 동영상 강의 파일도 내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3단계로 구성된 단계별 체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실전 모의고사를 보기 전 주요 표현들을 미리 학습할 수 있도록 두 쪽 분량의 어휘 학습을 진행합니다. 효과적인 어휘 학습을 위한 QR 앱을 제공해드리며 vocabulary list 및 테스트, 실전 모의고사 전체 음원은 보통 속도와 조금 빠른 속도 두 가지 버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체계적인 dictation 훈련을 위해 전체 듣기 및 문항별 듣기 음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네 쪽으로 구성된 총 20문항 실전 모의고사를 푸는 단계입니다. 특히 주요 내용을 메모하는 습관을 들여 정답률을 높일 수 있도록 구성된 파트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정답 확인 후 전체 스크립트에 대한 dictation을 진행합니다. 음원을 들으면서 대본의 빈칸을 채우고 유형별 미니 문제를 활용하여 틀린 문제는 다시 풀어보기 학습을 진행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바로 Listening을 보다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온라인 부가자료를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천재영어의 모든 부가자료는 아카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 탭의 중학자료실에서 바로 시리즈를 선택하시면 다음 페이지에서 바로 문법부터 어휘까지 리스트가 보이실 거예요. 가장 마지막 탭에 바로 Listening을 클릭하시면 다양한 온라인 부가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Listening의 온라인 부가자료는 총 4개의 카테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수업 진행 시 부가로 활용하실 수 있는 수업 보충 자료로 기출문제 워크시트와 어휘 체크하기, 대표 문장 완성하기 시트를 제공해드립니다. 선생님용 티북은 아카 사이트에서 PDF로도 제공해드리며 단어를 다시 한번 총정리할 수 있도록 Word and Expression과 유형별 모의고사 및 dictation 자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멀티미디어 자료는 QR 앱으로 다양한 음원을 제공해드리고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PC에서도 다운로드 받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최신 기출 강의 영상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강의용으로 띄워놓고 수업하시거나 온라인 수업하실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본문 이북 자료입니다. 이북 자체에서 음원 듣기와 정답 체크가 가능하며 교재에 표기된 박스처럼 선생님께서 주요 내용을 펜으로 그리거나 쓰기 기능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북을 통해 강의식 수업과 온라인 수업 모두 원하시는 형태에 따라 자유롭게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학교 시도교육청 주관 영어 듣기 능력평가와 천재교육 바로 Listening 교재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특장 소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어 듣기 평가는 단순 암기 과목이 아니기에 꾸준히 학습할 수 있도록 천재교육의 바로 Listening을 200% 활용하여 알차게 수업 진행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은 영상 시청 후 쉽고 간단하게 참여 가능한 교육 영상 시청 및 인스타그램 리뷰 이벤트를 안내해 드립니다. 바로 Listening 교육 영상 시청 후 네이버 폼을 제출하시면 1학년부터 3학년 중 원하는 학년으로 교사용 한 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교사용은 1학년 10명, 2학년은 75명, 3학년은 100명으로 총 185명을 추첨 증정할 예정이며 천재영어 카탈로그는 교사용 당첨 인원 중 50명을 추가 추첨하여 함께 증정해 드립니다. 원하는 학년으로 바로 Listening 교재를 검토해보고 다가오는 9월 전국 시·도 교육청 주관 중학영어 듣기 평가를 완벽하게 대비해보세요. 두 번째는 인스타그램 리뷰 이벤트로 교사용 교재를 받은 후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에 포토 리뷰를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메가커피 아이스 카페라떼를, 베스트 리뷰로 선정되는 5명의 선생님께는 BBQ 황금 올리브 치킨과 콜라 세트를 증정해 드립니다.
그럼 이벤트의 진행 기간과 참여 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 교육 영상 시청 이벤트의 네이버 폼 취합 기간은 7월 18일 목요일까지 진행되며 교사용 교재는 순차적으로 발송드릴 예정입니다. 참여 방법은 Real Chunjae Story 공식 인스타그램 프로필 상단 인포크링크 클릭, 영상 시청 및 네이버 폼 제출, 교사용 교재 수령 후 인스타그램 포토 리뷰 작성, 참여자 정보 및 작성한 리뷰 게시글 링크를 카카오 채널로 보내주시면 이벤트 참여는 완료됩니다. 리뷰 접수는 7월 29일 월요일 자정까지, 당첨자 발표는 7월 31일 수요일에 Real Chunjae Story SNS 게시글을 통해 발표됩니다. 포토 리뷰 작성 방법은 수령한 교사용 표지 인증사진은 필수 첨부해주시고 영상 시청 후기 및 교사용 리뷰는 최소 3줄 이상, Real Chunjae Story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 인물 태그와 필수 해시태그 15종을 게시글에 꼭 남겨주세요. 중학영어 듣기 교재에 관심이 있으신 선생님들이시라면 꼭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다양한 혜택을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